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제이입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의 코인 스택스고요. 지난 시월부터 쭉 상승을 하면서 다섯 배에 가까운 대상승을 해주었던 스택스고요. 지금 현재 비트코인 조정과 함께 눌렸다가 반등을 해주는 모습이지만 그래도 약간 힘없는 모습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는 스택스고요. 현재 방향성과 앞으로의 전망 알아보면서 다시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요즘 코인 시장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하지만 막상 코인판 들어와 보니 왜? 내가 산 코인은 오르지도 않고 저쪽 건너편 코인 룸 네트워크는 한 달 만에 천이백 퍼센트, 가스 코인도 똑같이 천이백 퍼센트라는 경이로운 상승률을 보이면서 막상 사고 싶어도 이게 또 너무 오른 상태라서 매수하기 두려우셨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리 차트를 보고 코인을 선점하실 수 있도록 저 트레이더 제이를 사랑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여러분들도 직접 매매하실 수 있도록 직접 제작한 차트의 정석 이북을 선착순 백 분께 드리겠습니다. 직접 보고 공부도 하시면서 유료 리딩방 가입하실 필요 없이 직접 물고기를 잡는 방법 상세하게 담았습니다. 영상 하단에 공일공 팔사구칠 이사구공 제 번호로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차트의 정석 이북도 받아가시면서 단기 급등 정보 매번 문자 받아보시고 백 퍼센트 무료로 소통방 입장하시면서 저 트레이더 제이의 관점을 공유받으시면서 소통 가능하십니다. 금전적인 요구 백 퍼센트 없습니다. 편하게 문자 주시면서 내용 받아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재 이틀 전인 십이월 십팔일에도 구독자분들 중에서 매수하신 분 있어서 제가 세이코인 영상에도 추천드렸던 코인이죠. 이렇게 매수 목표가 말씀드리면서 추천을 드렸는데 이분도 일하시느라 바쁘실 텐데 이렇게 짬을 내서 하시고 수익을 보셨습니다. 영상에서도 제가 언급을 해드렸지만 이렇게 실시간으로 소통하시면서 언제든지 종목 받아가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대응을 항상 강조드리고요. 이 부분 금전적인 요구 없이 제 구독자분들이라면 백 퍼센트 다 받아가실 수 있는 혜택입니다. 편하게 영상 하단에 제 번호로 숫자 팔 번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이 모든 혜택 다 받아가실 수 있고, 자, 이어서 오늘의 종목 스택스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시월 이후 큰 상승을 해주면서 일월을 고점으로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현재 구간에서 반등은 나와주었으나 큰 반등이 아닌 약반등으로 일봉 큰 추세상 아직까지는 그래도 상방의 힘은 남아있지만 여기서 충분한 거래량이 한번 터져 나와준다면 여기서 다시 이 고점을 retest 하면서 추가적인 상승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자리고요. 이제 거의 다운 상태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대응을 해야겠죠. 지금 상황에서 이제 어느 정도 반등은 나와주고 있지만 이제는 한 번 더 여기서 쌍바닥을 찍고 이렇게 해서 올라갈 수 있는지, 아니면 추가적으로 버티다가 올라갈 수 있는지, 아니면 쌍바닥을 찍고 다시 떨어지는지 이런 구간을 정확히 체크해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들어가셔야겠죠. 자, 그래서 제가 직접 준비한 세력 분석 자료, 매수가부터 매도, 목표가, 단기부터 중단기 타점까지 전부 이 자료 하나에 다 담았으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더 이상 투기가 아닌 투자를 목표해서 준비를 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앞으로의 불장 대비 여러분들 시드 크게 늘리시면서 졸업하시는 그날까지 제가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비트코인 시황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이 구간에서 말씀드렸던 눌리면 사만 천팔백 불까지 갈 수 있는 자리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지금 에프오엠씨가 이제 지나고 나서 여기서 한 차례 눌리더니 다시 반등이 나와줬지만 여기 매물대 저항을 맞고 다시 밀려난 모습입니다. 이렇게 저항대가 힘이 없기 때문에 밀려나면서 지금 현재 사만 천팔백 불 라인까지 터치를 하고 살짝의 반등이 나와줬지만 여기서 이제 뒷구간을 잘 봐야겠죠. 뒷구간을 잘 보시면서 이제 대응을 하셔야겠고, 우선 단기적으로 반등이 나와줬으니까 지금 이 구간, 이 구간에서 이제 여기서 밀려서 만약에 이 보라색 이평선을 지지를 받지 못하고 떨어진다면 그때부터는 이제 좀 보수적인 대응을 진행을 하시면 되겠고, 일단 비트가 있어야 알트도 있는 거죠. 비트코인이 이렇게 한번 휘청거리면 알트코인이 거의 대부분 하락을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자, 알트코인 dominance를 보시더라도 여기서 지속적인 하락 후 반등은 나와줬지만 재차 다시 떨어지면서 이제 쌍바닥을 만들어주면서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우선 알트코인에 있어서는 장세가 그래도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그에 반면에 테더 dominance도 알트코인 반등과 함께 같이 나와줬습니다. 그로 인해서 비트코인이 현재 힘을 받지 못하고 있고, 하지만 지금 알트코인 dominance는 저항 구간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눌려주면서 비트코인의 수급, 알트코인의 수급이 들어와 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시 한번 비트코인 차트 보게 되시면 우선 지금 어쨌든 단박에 이렇게 하락을 한다면 무조건 대피를 하셔야겠지만 지금 이평선이 거의 모여져 있는 수렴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위든 아래든 어쨌든 시세 분출이 나와줄 거란 말이죠. 오히려 이제 전고점인 사만 삼천칠백 불 여기만 돌파를 해준다면 다시 한번 이제 제이의 불장 충분히 노려볼 수 있습니다. 이 차적인 상승장 기대해 보셔도 좋고요. 제가 이 부분 이제 영상에서 즉각적인 피드백이 어렵기 때문에 틀은 잡아드리지만 이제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 안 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무료 소통방 운영 중이니까 영상 하단 제 번호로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무료 소통방 입장하시면서 제 구독자분들은 졸업하시는 그날까지 무료로 저 트레이더 제이가 한 분 한 분 시드 지켜드리면서 불장 졸업하는 그날까지 제가 다 함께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현재 두 달간의 기나긴 횡보 끝에 상승 추세를 만들어내며 큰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날봉상 ascending triangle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지금은 어느덧 작은 추세 속 삼각수렴을 형성하면서 추세의 반전을 다시 노려보는 자리를 형성했는데요. 큰 추세상 아직 하방으로 갈 여력은 없기 때문에 걱정하지 말고 대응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코인 시장은 굉장히 트렌드가 빨리 바뀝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장투와 실제 장투는 매우 다르죠. 그 안에서 사이클이 돌아와서 꼭 그 상승분을 챙겨가는 세력들과 정보력을 바탕으로 하는 코인, 소수의 투자자들이 대부분 저점에 매수해서 고점에서 개미들을 털어가죠. 이번에 가장 핫했던 코인 여러분들 아시나요? 단기간에 천이백 퍼센트의 상승을 이루어냈던 룸 네트워크 아니면 가스, 이 코인들은 지난 하락장 동안 세력들의 꾸준한 매집을 통해서 나온 스몰 캡 코인 중에 큰 시세 분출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진짜 메타는 바로 솔라나 같은 코인과 아발란체 같은 기술력이 좋은 코인들, 그리고 생태계에 관련된 코인들 중 밈코인이 현재 굉장히 핫하게 움직이는 모습 보이실 겁니다. 현재 대부분 코인들이 상장할 때 항상 나오는 퍼포먼스, 업비트 빗썸에서만 거래하시는 분들은 해외에서 시세 형성이 되고 상장이 되는 걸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대부분 내가 산 코인은 왜 오르지 않을까, 이런 부분을 이제 고민만 하시지 트렌드의 흐름을 파악하지 못한 채 나는 나이가 많아서 코인을 몰라서 해외 거래소 써본 적이 없어서 못하겠다, 대부분 그렇습니다. 업비트에 새로 상장한 미나코인, 그리고 이번에 코인원 거래소에서 상장한 봉크코인, 이 코인이 도지코인 이후로 밈코인으로 한국에서 유명한 코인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상장된 가격과 해외에서 그동안 올렸던 가격 여러분들은 확인하셨나요? 대부분 제이의 도지다 하니까 따라서 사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지금 현재 해외 거래소에 이렇게 상장이 많이 되어 있고 메이저 거래소인 바이낸스, 바이비트, 게이트아이오, 코인베이스까지 이렇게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음은 분명히 이유가 있겠죠. 이미 이만 삼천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한 시총 오십 위권까지 들어온 이 코인을 정확한 시세 형성도 모른 채 사신다면 그건 더 이상 투자가 아니라 투기가 아닐까요? 보통 마트에서 인터넷 쇼핑에서 물건을 구매할 때는 최저가 이것저것 따져보고 사실 텐데 왜 투자에 있어서는 그저 유행으로만 따라가려고 하는 걸까요? 이 본질적인 해결 방안을 제가 직접 들고 왔습니다. 저 트레이더 제이는 이천십칠 년 불장 박상기의 난, 그리고 은성수의 난, 이천이십일 년 오월 부따빔, 그리고 지금 시장까지 살아남으면서 그동안의 트렌드 분석, 실질적으로 코인은 본질적인 기술력이 있는 이더리움이나 에이다, 아발란체, 솔라나 이런 코인들도 있지만 트론같이 저스틴 선이라는 마케팅의 천재, 도지코인 같은 밈코인을 선동하며 시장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한 일론 머스크처럼 이런 힘이 있는 사람들은 결국에는 본인이 산 저점의 코인을 개미들의 힘이 있어야 큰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의 마케팅을 잘 활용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이와 같이 미리 이런 코인들 우리가 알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모두가 아는 코인은 세력들이 쉽게 개미들을 태우지 않을 겁니다. 저는 이런 트렌드 파악을 모두 한 뒤 이미 새로운 코인들 제 구독자분들이라면 포트폴리오에 구성하실 수 있도록 제가 직접 분석한 자료 아낌없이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이상한 사기꾼들처럼 금전적인 요구하지 않습니다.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이것만 눌러주시고 저 트레이더제이를 사랑해주신다면 더욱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 제 번호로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오늘 말씀드린 내용 실시간으로 바로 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제가 이전에 영상에서 추천드렸던 월드코인, 업비트에는 없는 코인이라 대부분 시청자분들이 모르고 그냥 넘어가셨을 텐데요. 우선 영상 보면서 짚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코인, 월드코인 내용 짚어드리면 바이낸스 차트만 보시더라도 똑같이 상장을 하고 올리는 모습, 아직까지 추세를 흘려가면서 지금 올리고 있죠. 이슈는 있었지만 추세는 꺾지 않겠다 그러나 의지가 보이는 그런 차트고요. 지금 여기서 뚫어만 준다면 이 꼬리까지도 남지 않았다. 이제 앞으로의 대응이 되게 중요한 시점이죠. 이게 시총도 작은 코인에다가 시장까지 받쳐주면서 상승을 하게 된다면 십사 년도에 이 메이저, 메이저 코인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그런 코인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보시다시피 제가 말씀드린 구간에서 하루 만에 칠십 퍼센트, 약 이틀 만에 팔십 퍼센트 가까운 큰 수익률을 만들어냈고 지금도 다시 상승 추세를 만들어가는 패턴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지금 이미 실시간 소통방 이용하시는 분들, 구독자분들, 그리고 문자 받아보시는 구독자분들은 이미 수익을 내시면서 또 새로운 포트폴리오 구성에 맞게 준비 중에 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 중에 단기적인 타점, 중단기적인 타점 같이 알려드리고 있지만 이렇게 히든 종목을 가끔 영상에서 풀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이 영상에 올라가기 전에 미리 받아보셨다면 좀 더 좋은 구간에서 매수를 받아보실 수 있었겠죠? 하지만 그렇다고 지금 현재 끝난 게 아닙니다. 지금 제가 준비한 몇 가지 히든 종목들 아직 더 준비가 되어 있고 이십사 년 불장 전에 구독자님들 시드 늘리면서 불장 때 제가 전부 졸업시켜드리는 게 목표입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 영상 하단에 제 번호로 숫자 팔 하나만 남겨주시면 실시간 대응하실 수 있는 소통방 참여하시면서 구독자분들 한 분 한 분 받아보실 수 있는 문자 매번 나오는 단기 타점, 장기 타점, 포트폴리오 구성하실 수 있도록 문자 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 저는 트레이더 제이였고요. 앞으로 더 좋은 컨텐츠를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